이 작품은 어, 삼림이 우거진 그런 숲속에 사실은 제가 형태를 어, 약간 기하형으로 이렇게 배치를 했지만 수직선과 수평선이 아우러지는 나무들을 형상화한 것입니다. 완전 단색으로 모노톤으로 이 작품을 했고요. 여기에 빨강색과 청색을 집어넣은 것은 이 모노톤 안에 튀고 싶은 나의 욕망, 욕구, 욕심, 나의 열망, 이것을 어, 남아있는 그 잔재를 칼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젊을 때는 칼라가 좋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모노톤이 차분해지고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제가 아, 한 톤으로 쓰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.
아, 나무를 보면 저는 이 나무가 서 있는 자리에 수십 년, 수백 년 그대로 있는데 사람만 바뀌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. 특별히 이번 전시를 하면서 제가 나무와 대화하기를 시도를 했습니다. 이 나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이 진짜 나한테 전달이 될 수 있을까? 저는 이 나무의 거친 표피를 묘사를 하면서 이 나무에도 얼굴이 있다라는 걸 확연히 이번에 체험을 했습니다. 제가 그리는 이 나무의 등걸, 나무의 표피가 어, 사람의 그 얼굴과 얼마나 흡사하게 닮아 있는지 저는 이 새벽에 작업을 하면서 나무의 그 모습을 대면하게 됐고, 나무에도 깊게 내재되어 있는 어떤 생명력이 어, 분명히 있구나라고 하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작품을 보시면 제가 한쪽은 그냥 여백으로 남겨놓은 이유는 이쪽에 이 표피를 표현하면서 무수히 이 나무가 말하고 싶어하는 그 내재된 내면의 그 모습과 언어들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저 스스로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 얼굴들과 저는 마주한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합니다. 이 작품도 마찬가지인데 어, 이렇게 세워져 있는 나무가 아무 소리 없이 있는 것 같지만 여기에서는 무수히 많은 말들을 인간들을 향해 하고 있다는 그런 것들을 저는 분명히 느꼈답니다. 나무를 한없이 사랑하게 되는 이유가 되죠. 여러분들 한번 감상을 해보세요.
이 작품은 제가 많이 애정하는 작품인데요. 어, 이 안에 마티에르를 굉장히 거칠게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. 울퉁불퉁한 표면을 보면서 어, 인생이 평탄하지만은 않은 그런 인생들을 모든 사람들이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고요. 그리고 이 나무를 세우면서 이 나무의 군더더기를 다 배제를 하고 그냥 단순하게 백색으로 아무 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것은 나를 완전히 비워내는 그 단계를 갖고 싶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 뻗어있는 가지, 가지는 제가 이런 사슴뿔 같기도 하고 또 칼라를 넣었는데, 요거는 이 나무가 하염없이 부모의 마음으로 자녀를 키우는 마음으로 이 가지를 피워내기 위해, 뻗어내기 위해 나를 희생하면서 가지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리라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저는 담고 싶었습니다. 내가 엄마가 되고 내가 어른이 되고 이 사회의 일원이 돼서 가치 있는 일을, 있는 일을 해보고 싶고 아이들에게 영향력 있는 어른이 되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이 그림 안에 이렇게 내재시키고 싶어서 이 작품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감하실지 잘 모르지만 저의 이 작품은 그런 숨은 뜻이 있답니다. 많이 감상해 주세요.
저는 나무가 참 좋습니다. 우뚝 서 있는 이 나무에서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. 이 나무는 그 인고의 세월을 지내면서 참기도 하고 버티기도 하고 포용하기도 하고 제 인생의 굽이굽이 이렇게 굽이길을 걸어오면서 이 나무의 우직함 이런 것들을 이제서야 그 진가를 보게 되는데요. 그러면서 저의 그림의 주제는 나무로 택했습니다. 이 나무를 그리면서 제 자신이 투영이 되기도 하고 배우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나무의 거친 그 표면을 보면서 인생의 풍파를 견뎌온 그 시간들을 저는 느낄 수가 있, 있답니다. 어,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아모르 파티라고 하는 그 말을 저는 항상 되뇌이면서 살고 있는데요. 그 말은 니체가 제 자신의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모든 것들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런 어, 말로 아모르 파티라고 했는데, 저는 그 말을 매일 몇 번씩 되새기곤 합니다. 아, 나의 좋은 점과 나의 좋지 않은 점, 그 모두를 아우르면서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이 나무에서 배웁니다. 아, 앞으로도 계속 저는 나무를 바라볼 것이고 나무를 친구 삼아 살아갈 겁니다. 이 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작업도 계속 할 거고요. 나무를 닮아가려고 노력할 겁니다. 아, 저를 지켜봐 주시고 또 작품 생활도 모델 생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삶에도 어, 행운이 깃드시기를 바라고 어, 앞으로 저를 많은 그 기대감으로 지켜봐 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